내 거야! 아, 저거 내 거야! 스파르타! 스파르타! 아이고? 아, 다 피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피차 저거 때리면? 왜 난 안 차? 왜 난 안 차? 나 안 차는데 나는?
크레이토스.
언제 차요?
끝내겠다.
네, 호리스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일로와. 와. 아, 말이 안 돼, 이거, 아버지가. 오케이, 피 찼어. 난 이미 채웠어, 이 새끼야. 소리 지를 때! 소리 지를 때 해야 돼. 소리 지를 때. 에, 그, 가이아가 소리 지를 때. 지금이야, 지금.
아, 피하기만 해야 돼. 됐어, 됐어. 아! 근데 무빙은 좀 낫지 않습니까? 아, 이거 집중하게 되니까 멘트가 없어지네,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집중하게 돼.
대혼란을 끝내겠다.
이게 분노가 안 통해. 아니, 분노가 안 통한대. 반격기가 안 통해. 오케이, 풀피. 네, 힐링 닥터님 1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네, 힐링 닥터님 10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풀피야, 풀피야. 분노, 오케이!
분노를 써도 별로 센 것 같지 않아, 이제. 네, 힐링닥터님 10개 감사합니다. 힐링닥터님 50개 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와, 진짜 미치겠네. 아, 힐링닥터님 또 50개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와, 겁나 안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힐링닥터님 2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더럽게 안 죽어. 피, 피, 피. 아, 언제 끝나, 이거? 언제까지 패야 돼, 이거? 와, 진짜 제우스인가 보다. 신들의 왕 아니야, 이거.
아이고. 피피피. 아이고, 분노 두 번 채워졌네. 뭐, 죽인 거야? 되는 건가? 안 돼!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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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와, 진짜, 개 안 죽어, 제우스. 와, 씨. 야, 패드 부서지겠다.
널 부숴버리겠다.
야, 진짜 안 죽어, 얘. 이거 마지막이야, 엔딩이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죽어! 제발 좀 죽어주세요, 아버지! 가이아도 죽었다. 판도라는 자기 뭐야, 판도라의 상자에 들어가가지고 물화일체가 돼서 사라졌어요. 제우스다. 저 칼은 내 거지. 어? 어?
이젠 네가 지긋지긋하구나.
뭐야?
뭐야, 내 무기들 아니야, 이거?
창조했으니 마지막 내가 정하마.
어어어. 다 빨린다. 어어어. 나 죽은 거야?
어둠만이 네 앞길을 비추는구나, 크레이토스.
뭐지? 무기가 없어, 나. 뭐야. 뭔 소리야. 존나 무서워. 뭐야, 이거. 피. 피자국이야. 쫓아가면 뭐가 있지? 헤르메스 신발도 가져가가지고. 와, 뭐야? 어?
엄마, 밖에 무슨 일이에요? 사람들이랑 불이 있어요.
가까이 와라, 칼리오페.
엄마, 너무 무서워요. 우릴 잡으러 오는 건가요?
네 아빠가 우리를 보호해 줄 거야.
마을을 태워버려! 땅속까지 태워버려라!
아빠?
크레이토스!
뭐야? 자기 가족을 자기가 죽인 거야?
내 아내, 내 아이, 어떻게 스파르타에 있었단 말이다.
너 피자국 봐. 이제 나 어디로 가야 되지?
크레이토스, 가요. 길을 안내할게요.
판도라 아니야? 가도 가도 어둠이야.
서둘러요. 도울게요, 크레이토스.
저기로 가야 돼. 어? 판도라 아니야?
크레이토스, 희망의 불꽃이 암흑 속에 우리를 해방시킬 거예요.
랜턴이다. 득템? 이제 더 멀리 볼 수 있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좀?
당신이 변화한 건 빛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잠재워 보도록 해요. 빛은 진실을 알려줘요. 용서를 할 수 있는 힘도 거기서 나오는 거죠. 용서를 받으려면 자신을 용서하는 힘을 찾아내야만 해요.
딸이야? 뭐야? 저긴 어디지?
이쪽이요.
이게 과거를 회상하게 해주는 것 같은데?
안 돼, 크레이토스. 그만!
아테나! 안 돼!
뭐야? 얘가 아테나야? 뭐야? 아테나구나, 얘가.
크레이토스, 두려움 때문에 제우스는 아버지 크로노스를 죽이려 했어. 대전쟁을 일으키는 그 두려움이지. 그 두려움 때문에 널 죽이려고 하는 거야. 자신의 아들을. 제우스는 두려움으로 널 어둠 속에 가두려 했어. 네 안에 있는 악마와 맞서서 평온을 찾아.
얘 과거를 계속 회상시키게 해주네.
이쪽이요, 크레이토스.
올림푸스의 신들은 나를 버렸다. 지금 남은 건
혹시 그날이 기억나느냐, 스파르탄?
뭐야?
아이를 해치게 두진 않을 거야.
판도라라 부르는 그 천한 년하고 잘해라. 넌 네 운명을 절대로 바꿀 수 없다. 난 너에게 모든 걸 바쳤어.
제발 멈춰라, 스파르탄.
어디로 가야 돼?
네가 원하는 건 다 얻었잖아. 나를 내버려둬.
죽어라, 스파르탄.
뭐야?
네가 날 오늘 파멸시켜도
죽인 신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어.
가요. 길을 안내할게요.
저 불빛을 따라가야 돼.